네, 여기 묵상간증 구원의 뒤처리 전담반입니다. 불신 가정에서 자란 저는 믿지 않는 남편과 결혼했습니다. 그리고 우리 둘의 능력으로 행복하게 잘 살 거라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남편의 주식과 경마로 많은 물질을 잃게 되는 사건 앞에서 저는 제 힘으로 할 수 있는 일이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갈수록 심해지는 경제적 가뭄으로 지쳐 있을 때 저는 믿음의 공동체로 인도되었습니다. 그러나 믿음의 뿌리가 약했기에 오랜 시간 나아지지 않는 환경을 바라보며 두려움에 빠졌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안식일에 나무하는 어떤 사람처럼 저도 하나님의 계명을 어기면 안 되는 줄 알면서도 광야 생활에 대한 불안으로 여분의 나무를 쟁여놓고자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보다 물질을 더 위에 놓고 제 마음과 눈의 욕심을 따라 세상과 음행했습니다. 또한 실직으로 마음이 힘든 남편의 사정을 헤아리기보다 저의 불안과 두려움으로 앞으로 먹고 살 것에 대한 준비는 해놓았느냐며 남편을 다그쳤습니다. 그러다 몇 년 후 남편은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사업상 예기치 못한 일들이 발생하여 감옥에 수감되었습니다. 남편의 형이 확정되는 순간 저는 머릿속이 하얘지면서 앞으로 다가올 일들에 눌려 숨을 쉬기가 어려웠습니다. 오늘 말씀처럼 마치 진영 밖으로 끌어내어져 돌로 맞는 것과 같았습니다. 그러나 그곳에서 남편은 이제껏 말씀과 예배를 가볍게 여기며 가족을 힘들게 한 죄를 회개했고 저 또한 물질을 내려놓지 못한 죄를 회개하게 되었습니다. 현재 저는 감옥에 있는 남편을 대신해 골치 아픈 업무들을 처리하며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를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세우시려고 이 시간을 허락하신 것을 알기에 감사한 마음으로 감당하고 있습니다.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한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라는 말씀을 늘 기억하며 날마다 주시는 계명을 준행하며 살겠습니다. 적용하기입니다. 감옥에 있는 남편과 수감자들을 위해 매일 20분씩 기도하겠습니다. 교회 소그룹 모임에서 매주 저의 간증을 고백하며 수치와 죄를 나누겠습니다. 네, 여기 이렇게 나와 있듯이 정말 남편에게 앞으로 먹고 살 것에 대한 준비는 해놓았냐며 남편을 다그쳤을 때 남편이 사업을 시작하지만 예기치 못한 일들이 발생하여 감옥에 수감되는 이런 일이 오게 되었는데 이때 정말 이게 진영 밖으로 끌어져 돌로 맞는 것 같았지만 그러나 그곳에서 남편은 이제껏 말씀과 예배를 가볍게 여기며 가족을 힘들게 한 죄를 회개했고 저 또한 물질을 내려놓지 못한 죄를 회개하게 되었다라고 이렇게 말해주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모든 사건들 속에서 사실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은요, 회개할 일밖에 없음을 봐야 합니다. 네, 오늘 말씀 제목은 매일 말씀으로 맞아야 하는 예방주사라고 잡은 것은요, 저와 여러분들에게 정말 어떤 일들이 일어날 겁니다. 그랬을 때 말씀이 있느냐 없느냐의 여부가 큰 차이를 만들어낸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예, 15장 32절부터 41절까지인데요. 예, 32절에요. 이스라엘 자손이 광야에 거류할 때에 안식일에 어떤 사람이 나무하는 것을 발견한지라 라고 이렇게 나와 있어요. 어제 말씀 마지막 부분쯤에요. 고의로 범한 거와, 그러니까 어제 말씀이 그런 내용이었잖아요. 부지 중에 범한 거랑 고의로 범한 것은 다르다. 고의로 범한 것은 돌로 쳐 죽임을 당해야 된다라는 부분이었거든요. 근데 정말 고의로 범한 이렇게 한 사례를 언급하고 있어요. 그리고 안식일에 어떤 사람이 나무하는 걸 발견했다고 하는데, 안식일이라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장 기본적으로 지켜야 되는 것이었는데 이때 나무를 하면 안 됐거든요. 출애굽기 31장 14절 15절에 이미 이때는 안식일에 어떤 다른 일도 해서는 안 된다라고 말씀이 나와 있습니다. 근데 이때 나무를 한다라는 걸 뭘 말해주는 걸까요? 기본이 무너지면 다 무너지는 것임을 우리들에게 보여주는 겁니다. 안식일을 제대로 안 지키는 사람이 다른 거 지킬 수 있을까요? 우리로 말하자면 주일을 제대로 안 지키는 사람이 다른 것 지킬 수 있을까요? 지킬 수 없다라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에요. 이 사람이 안식일에 나무에서 안 되는 거 몰랐을까요? 아닙니다. 알고 있었습니다. 그랬는데 나무를 했다라는 건 무엇을 말하는 걸까요? 욕심이 하나님의 말씀 위에 있었다라는 뜻이에요. 왜 나무를 했겠습니까? 불을 지펴서 음식 해 먹으려고 했겠죠. 그런데 미리 준비하지 않은 부분도 언급이 되어질 수 있으나 자꾸 불안하기 때문에 두렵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말씀 위에 두고 있는 게 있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안식일에도 이렇게 여분의 나무를 쟁여놓고자 하는 모습이 우리들에게도 있다라는 것이겠죠. 우리가 왜 주일을 못 지킵니까? 하나님보다 더 소중하게 여기고 있는 것이 있기 때문이라는 것을 아셔야 한다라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자꾸 하나님의 말씀보다 중요하게 여기는 것들을 하나씩 두고 있는 것들이 우리들에게 있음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32절에 대한 적용은요, 나는 주일 예배를 사소히 여기며 쉽게 빼먹지는 않습니까?
이렇게 만약에 준비를 못 해놨다면 뭐 하루 굶으면 되지 않겠습니까? 안식일이 하루였기 때문에. 그런데 자꾸 더 중요하게 여기는 것이 있기 때문에 자꾸 이렇게 안식일을 쉽게 범하는 것이겠죠. 또 한 가지는요, 내가 예배와 말씀보다 중요하게 생각함으로 두고 있는 여분의 나무와 같은 회피의 도구는 무엇입니까? 네, 우리가 참 이렇게 회피의 도구들을 다 가지고 있어요. 뭐 우울하거나 힘들면 내가 피하고 있는 그런 부분이 될 수가 있는 거죠. 그 회피의 도구는 버리지 못하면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지 않는다고 원망불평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하나님 안으로 채워야 되는데 우리가 만들어내고 있는 이 회피의 도구들 무엇이 있는가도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33절, 34절을 보면요, 그 나무하는 자를 발견하는 자들이 그를 모세와 아론과 온 회중 앞으로 끌어왔으나 어떻게 처치할는지 지시하심을 받지 못한 고로 가두었더니 라고 해가지고요. 좀 애매하니까 이렇게 모세와 아론 앞에 이렇게 이 문제를 가지고 왔지만 우선 하나님께서 어떻게 처방을 내리실지를 기다리는 상황이 되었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이게 사실 뭐 안식일 범했다라는 것은 돌로 쳐 죽일 일이긴 했지만 좀 애매한 부분이 있었던 거죠. 어떤 애매한 부분이냐면 안식일에 불을 피울 목적으로 나무를 한 것을 안식일 규례를 어긴 것으로 간주해 사형에 처해야 하는가, 아니면 불은 안 피웠기 때문에 용서해 줘야 되는가, 이제 이런 좀 애매한 부분들이 있었었거든요. 그래서 구체적으로 어떻게 적용해야 될지를 알지 못하기 때문에 35절, 36절에는 이렇게 하나님 앞에 묻는 내용이 나와 있거든요. 우리도요, 참 애매한 것들이 있습니다. 그때 저와 여러분들이 해야 되는 것은요, 물어야 돼요. 어디에 물어야 됩니까? 그날 큐티 말씀에 물어야 되는 것이에요. 그날 내가 읽은 말씀에 먼저 물어야 한다라는 것이에요. 그리고 그래도 해결이 안 되면요, 공동체에 물어야 합니다. 근데 이건 안 하고 그날 말씀 묵상은 안 하고 그냥 믿음의 사람에게만 묻는다면 과연 근본적인 변화가 일어날 수 있을까요? 일시적으로는 변화가 있을 수 있어 보이죠. 근데 우리에게는 이 원칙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공동체에 묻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이전에 말씀에 내가 묻는 이 태도가 기본이 되어져야 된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33, 34절에 대한 적용도 나는 어려운 일을 만날 때 누구에게 조언을 구합니까?
공동체에 잘 묻습니까? 아니면 내 생각대로 결정합니까? 라고 해서요. 힘든 일이 우리에게 왜 없겠습니까? 근데 그때 정말 다른 사람에게 묻기 전에 있잖아요. 말씀에 묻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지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겠죠. 35절 36절을 보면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그 사람을 반드시 죽일지니 온 회중이 진영 밖에서 돌로 그를 칠지니라. 온 회중이 곧 그를 진영 밖으로 끌어내고 돌로 그를 쳐 죽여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니라 라고 해가지고요. 하나님께서 안식일을 지키지 않고 온전히 지키지 않고 나무한 자를 돌로 쳐 죽이라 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이거 하나 무너지면 다 무너지기 때문이거든요. 이걸 기억하셔야 돼요. 이 사람을 그냥 내버려두면 어떻게 됐을까요? 다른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했을걸요. 뭐 안식일에 나도 나무해도 되겠네. 그러면 안식일을 지키라는 이 말씀 자체가 무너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돌로 치라라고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이에요. 이것을 엄히 다루심으로써 이스라엘 백성들이 안식일을 지키는 것을 가볍게 대하는 것을 하나님이 원치 않으셨다라는 것이에요. 이것은 나중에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 있잖아요. 그때 아이성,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리고성을 전투에서 승리하고 아이성 전투 때 패배하거든요. 왜 그러냐? 아간이라는 사람이 정말 하나님께서 아무것도 여리고성 전투에서 승리하고서 취하지 말라고 했는데 몰래 숨겼었거든요. 그래서 패배하게 되어지는 거. 그래서 이 한 사람의 죄가 공동체에 영향을 준다라는 거, 이거를 기억하셔야 돼요. 나중에는요, 신약에는요, 아나니아와 삽비라 부부가요, 일부 하나님 앞에 다 드린 척을 해요. 그때 즉사하는 내용이 나와 있거든요. 이걸 기억하셔야 되는 거겠죠. 동일한 관점입니다. 나 한 사람이라는 이 안일함 버리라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에서는요, 치리라는 걸 해야 되거든요. 정말 교회에서 직분자가 어떤 죄를 범하였을 때 가만히 내버려 두면요, 다른 사람까지 다 죽게 내버려 두는 것과 똑같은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죄에 대해서 돌이킬 수 있도록 이렇게 원칙이라는 것을 정해 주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볼 수 있겠죠. 또 이것에 대해서 생각해 봤을 때 행위에 집중하면 너무 심각한 처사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아니, 어떻게 이거 뭐 안식일에 나무했다고 돌로 사람을 쳐 죽이나. 그러나 동기에 집중을 하면 납득이 갈 수밖에 없어요. 네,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은 안식일 규례를 알면서도 나무한 사람의 마음을 아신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무시하면 하나님을 무시하는 것과 똑같기 때문이다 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지금은 뭐 주일 안 지킨다고 해서 우리가 뭐 돌로 쳐 죽입니까? 그러지는 않아요. 그러나 영적 사망에 이른다라는 걸 아셔야 됩니다. 저와 여러분들이요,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 빈틈이 생기게 되어질 것이고 그 빈틈은 관계 단절로 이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아셔야 합니다. 그래서 이것에 대한 적용은요, 내가 사소하게 여기며 쉽게 범하고 있는 죄는 무엇입니까? 그래서 영적 사망에 이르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명령대로 돌로 쳐낸 죄가 있습니까? 저와 여러분들이요, 정말 돌로 내 안에 있는 그 욕심들이나 내 안에 있는 그러한 것들을 쳐낸 것들이 있는가를 묻고 있는 것입니다. 37절부터 39절을 보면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대대로 그들의 옷단 귀에 술을 만들고 청색끈을 그 귀에 술에 더하라. 39절에 이 술은 너희가 보고 여호와의 모든 계명을 기억하고 준행하고 너희를 방종하게 하는 자신의 마음과 눈의 욕심을 따라 음행하지 않게 하기 위함이라 라고 말씀해 주고 있어요. 제가 이 화면을 보시면 이미지를 가지고 왔거든요. 이거예요. 예, 백성들의 옷단 귀에 이렇게 술을 만들고 청색끈을 그 술 위에 더하라는 명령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 옷에는 다 이런 모습을 해야 됐는데 그 이유는 무엇이냐면 정체성을 지키라는 의미도 되겠고요. 그리고 이것을 볼 때마다 하나님의 모든 계명을 39절에 나와 있잖아요. 이렇게 해야 되는 이유가 여호와의 모든 계명을 기억하고 준행하고 너희를 방종하게 하는 자신의 마음, 눈의 욕심에 따라 음행하지 않도록 하기 위함이다 라고 말씀해 주고 있어요. 이게 예방주사예요. 늘 말씀에 예방주사를 맞고 살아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지키게 되고 방종하는 마음으로부터 멀어지고 눈의 욕심을 따라 음행하지 않게 되어지기 때문에, 좋아요 여러분들이요, 아침에 있잖아요, 큐티로 시작하느냐 시작하지 않느냐는요 엄청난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그래서 요한일서 2장 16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 라는 것이겠죠. 저와 여러분들이요, 매일 큐티하지 않으면, 말씀 묵상을 하지 않으면요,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에 넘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을 메시지 성경으로 보니까요, 이 세 가지를 뭐라고 표현했냐면, 육신의 정욕은 자기 마음대로 살려고 하는 거라고 나와 있고요. 안목의 정욕은요, 모든 것을 자기 뜻대로 하려고 하는 거. 네, 그리고 마지막에 나와 있는 이생의 자랑은 잘난 체하는 욕망이라고 이렇게 그 메시지 성경에는 번역을 해놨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이 말씀이 없으면요, 자기 마음대로 살고 자기 뜻대로 살고 잘난 체하는 욕망에, 그래서 지금 얼마나 사람들이 잘난 체를 많이 합니까? 예, 우리나라처럼 잘난 척 많이 하는 나라가 없을걸요. 아프리카에서 선교하시는 선교사님이요, 놀란 게 있대요. 뭐냐면 아프리카 사람들보다 우리나라 사람들이 더 가난하대요. 이건 뭐 말이 안 되잖아요. 아프리카 사람들은요, 그냥 옥수수만 줘도요 만족한대요. 근데 우리나라 사람은 어떻습니까? 맛집을 막 찾아다니고요, 맛집에 줄 서 있고요. 실상은 우리나라 사람들이 더 가난해 보인다라고 어느 선교사님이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네, 왜 그렇겠습니까? 정말 자기가 주인인 삶의 그 끝판왕을 보여주는 모습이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또 한 가지 마지막으로 우리가 또 여기서 이 말씀에서 기억해야 되는 것은, 이 말씀은 대대로 지켜야 되었다라는 것을, 네, 저와 여러분들이 38절에 나와 있잖아요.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대대로 이걸 지키라고 했다라는 것은, 여기서 말하는 대대로라는 것은 다음 세대들에게도 이 신앙의 전수가 이루어져야 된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것에 대한 적용 질문으로는요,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게 하는 나의 술과 청색끈은 무엇입니까? 여기서 말하는 술은 당연히 마시는 술이 아닌 것을 아시겠죠. 이것은 옷에다가 다는 그것을 말하는 것이고요. 또 한 가지는요, 나에게는 어떤 자기 마음대로 살려고 하는 것, 육신의 정욕, 모든 것을 자기 뜻대로 하려고 하는 것, 안목의 정욕, 또 잘난 체하는 욕망, 이건 이생의 자랑과 같은 것들이 있습니까? 예, 마지막으로 40절, 41절 말씀을 보면요. 그리하여 너희가 내 모든 계명을 기억하고 행하면 너희의 하나님 앞에 거룩하리라. 나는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해 내었느니라. 나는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이니라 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거룩은요, 40절에 나와 있잖아요. 하나님의 모든 말씀을 기억하고 행하면 그게 하나님이 보시는 거룩함이라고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있는가? 그러니까 오늘 내가 말씀을 안 보는데 어떻게 말씀을 기억하고 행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정말 우리가 말씀을 기억해야 되는 거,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면요, 구체적으로 우리의 인생을 하나님이 도우실 것이에요. 41절에 출애굽한 목적이 무엇입니까? 나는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라 라는 것은 내가 너희의 삶의 주인이 되기를 원한다라는 것이에요. 어느 목사님의 설교를 들어보니까요, 그런 내용이 나오더라고요. 기독교인과 비기독교인들 설문조사를 했대요. 차이점이 그냥 뭐였는 줄 아십니까? 차이점은요, 술 안 마시는 거, 담배 안 피는 거, 주일 지키는 거, 이거 외에는 다른 점이 없었다고 해요. 뭘 말하는 거겠습니까? 실제로 그리스도인들의 삶에 하나님이 주인이 되신 적이 없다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그냥 술 안 마시는 거 정도로 그리스도인이라고 생각하고요, 담배 안 피는 정도로 그리스도인이라고 생각하고요, 주일 지키는 정도로 그리스도인이라고 생각하는데, 그런데 기억해야 되는 것은 실제 우리들의 삶에 하나님이 주인이 되고 있느냐라는 것이에요. 그렇다면 정말 이 삶의 사소한 부분부터 타협하지 않으려는 몸부림이 생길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겠죠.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 정말 하나님이 주인이 되심으로써 오늘이라는 이 하루 삶 속에서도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자들이 되어지는, 여전한 방식으로 말씀을 묵상하고 그 말씀을 어떻게 적용해야 될지 성령의 도우심을 구하며 그 말씀대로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